자, 연기금이 코스닥 팔백억 폭풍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많이 담은 게 뭔지 아세요? 로봇입니다. 제가 로봇 다 탄주도 팔지 말라고 했죠. 여러분들 내일 폭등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퇴근 후 십 분 주식의 목소리가 섹시한 남자 퇴근남입니다. 자, 즐거운 주말들 보내셨습니다. 아, 그죠? 자, 로봇 단 한 주도 팔면 안 된다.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도 로봇주들은 어, 굉장히 반등이 나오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빨갛게 물들여드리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지난 금요일에 박살이 났을 때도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뭐라고요? 단 한 주도 팔면 안 된다. 로봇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로보틱스, 그리고 오늘 어, 이 로봇을 못 잡으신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두 배 오를 급등주를 오늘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내일 폭등할 종목 한 두 가지 정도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좀 길게 들고 갈 거, 그리고 요거는 이번 주에 우리가 좀 재미를 볼 수 있는 종목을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오늘의 한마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요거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분은 어때?
오늘 기분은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얘기할 수 있어서 즐거워요.
자, 이게 이천이십 년도에, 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어, 로봇, 영국 로봇이, 어, 나왔던 스타트업에서 정부의 도움을 받아서 급성장한 회사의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얘네 회사 이름이 휴머노이드예요. 자, 이, 이 얘기를 제가 오늘 하는 이유는 지난 시간에는 뭐 현대차 관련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 피규어 에이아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또 찍어 드렸었죠. 자, 그만큼 휴머노이드 로봇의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고, 최근 리얼월드 씨이오, 어, 휴머노이드 로봇이 오 년 내 상용화 시대가 온다라고 정말 강조를 또 합니다. 자, 최근에 각 국가별로 이 로봇, 즉 휴머노이드, 예전에는 협동 로봇이었다면 사람을 대체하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해서 어, 많은 이슈들과 그리고 많은 관심과 투자를 아끼고 있지 않고, 국내 사 대 기업인 에스케이, 삼성, 현대, 그리고 두산로보틱스까지 로봇에 대해서 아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엘지도 있죠.
자, 그러면서 오늘 뭐가 나왔냐? 노랑봉투법 시행을 앞두고 중노위 원하청 교섭 지침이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시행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인해서 제가 뭐라 그랬죠? 예전에 이 노랑봉투법 나왔을 때 맞아요. 기업들의 부담 요소가 높아져서 얘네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얘기를 했죠. 왜? 왜겠어요? 자, 얘가 휴머노이드 로봇이 산업 현장에 투입 본격화가 되고 있어요. 지금 해외에서는 미 디짓 약 십만 개 처리를 하고 중에 오백 대를 납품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 뭐예요? 이십사 시간 동안 반복 작업할 수 있어요. 얘네 파업하나요? 파업 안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에 연관지어서 뭐라 그랬죠? 맞아요. 저출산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휴머노이드에 대한 투자가 아낌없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로봇을 여러분들께 끝난 게 아니다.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현재 로봇들의 실적 상태를 보면 빨간불 보이시죠? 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적자가 굉장히 많고 흑자가 많이 없어요. 그죠? 자, 그럼 이런 와중에 우리가 대장으로 뽑고 있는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적자인데 불구하고 왜 퇴근하면 앞으로 더 성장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며, 특히 두산로보틱스 두 개를 여러분들께 많이 강조를 드렸고, 자, 이 중에서 우리가 가지고 갔던 종목 중에 하나가 로보티즈죠. 자, 로보티즈 또한 적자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도대체 왜 로봇들은 상승을 하는지 오늘 그 얘기와 함께 오늘 뭘 사야 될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한번 볼게요. 자, 이게 뭐냐면 로보티즈가 제일 유명해졌던 게 뭐냐면 손 때문이에요. 왜냐면 인간과 제일 비슷하게 유지를 하려면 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이. 그리고 관절 이쪽. 그래서 최근에 감속기 관련해서 뭐가 나갔죠? 에스피지와 에스비비테크를 제가 음봉 구간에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고, 그리고 이 관련된 로봇들 중에서 로보티즈를 제가 바닥 구간에서 한 번 더 잡아드렸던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렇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로보티즈를 강조를 드리고 포인트를 잡아드렸던 거예요.
자, 십일월 이십육일 영상이죠. 자, 봅시다. 단 한 번도 여러분들 사라고 한 적 없죠. 그쵸? 자, 지지 이제 받는 자리가 나온 겁니다. 이제 사면 돼요. 오케이? 뭐라고요? 이제 사면 된다! 바로 이 자리죠. 그죠? 이 자리에서 우상향하면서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여러분들이 드신 겁니다. 제가 이때 유상증자 어, 나올 때도 여러분들 이때, 이때죠. 이때 바닥권 떨어졌을 때도 걱정하지 말라고 했던 거고, 그 이후로 여러분들 수익을 챙기셨던 거고, 이 이후로는 제가 추천 안 하다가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잡아드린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로봇들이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 그리고 얘네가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주가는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을 하는 와중에 얼마만큼 성장할 수 있느냐인데, 로봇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그죠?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가져갈 종목들은 몇 개 정해져 있지 않았던 겁니다. 뭐 제가 말씀드렸던 뭐 에스케이, 뭐 포스코, 그 다음 뭐 레, 뭐 엘지, 삼성 이런 대기업과 연관돼 있는, 그리고 현대차 관련 주까지 여러분들께 다 포인트를 잡고 어디에서 바닥에서 사야 된다, 오르기 전에 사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오르기 전에만 강조를 드린 겁니다. 이제서야 더 간다, 뭐 백만 원 간다, 여러분도 할 수 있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런 가짜 유튜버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지금에서야 들어가면 또 돈을 잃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제가 언제 사라고 했죠? 제가 이 파란불이 나오는 구간이 나오지 않는 한 신규는 이 자리에서 사면 안 된다라고 이날 찍어드렸죠. 그쵸? 자, 십이월 사일이죠. 자, 누구나 다 더 오른다라고 할 때 퇴근남은 절대 신규 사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절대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번에 음봉이 하나 나와줄 거예요.
그쵸? 음봉이 하나 나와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또 이 얘기도 해주죠.
영역이며 신규자들은 음봉이 나올 때까지는 접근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파란불 나오면 냅다 박아야 됩니다.
그쵸? 자, 공통점이 뭐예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의 드릴 때 항상 양봉에서 절대 사지 마라. 원래 주가의 원칙은 추세가 바뀌었을 때 양봉으로 들어가는 게 맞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추세에서 잡는 게 아니라 이런 추세, 즉 대형 양봉이 박혔을 때만 여러분들이 주가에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고, 제가 이날도, 제가 이날이 지난주 금요일이잖아. 금요일에 내가 걱정하지 말아라. 절대 단 한 주도 팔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이 이유입니다. 왜? 돈의 흐름이 계속 유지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뭐라 그랬죠? 빛의 기둥이 박혀 있는 상황에서는 얘네는 더 오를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금요일날 여러분들께 연기금이 나가든 뭐 다른 누가 나가든 외국인이 나가든 의미 없다. 어? 개미들 겁주는 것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당시에 신용 물량들이 많이 쌓여 있었잖아요. 그죠? 자, 그랬기 때문에 그 신용들을 다 털어낸 상황인 거예요. 자, 그러면 개미들은 이런 자리 고점이기 때문에 무서워서 팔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이걸 모르는 분들은 팔 필요가 없고, 살 분들은 제가 뭐라 그랬죠? 음봉이 나오면 사면 된다 라고 얘기를 해준 겁니다. 자, 그날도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똑같이 얘기했잖아요. 제가 이제 어, 어, 어제 찍어드린 영상이죠. 보세요.
북은 결국 터치를 하고 뚫어줄 거거든요. 뚫어주면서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더 오른 거예요. 어떻게 여기서 더 오를 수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만큼 수급이 붙었고 모멘텀이 꺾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만 보더라도 로봇이 아직 끝나지 않은 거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 로봇이 계속 오르면서 여러분들이 로봇이 없는 분들에게 포모 현상을 가져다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뭘 사야 되냐가 제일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뭘 사라는 거냐, 나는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사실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로봇 한두 개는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뭐 현대무벡스라든지 뭐 이렌시스라든지 이런 거 제가 여러분들께 너무 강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이 들고 계실 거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게 뭐예요? 티로보틱스, 그죠? 그 다음 뭐예요? 유진로보틱스, 그죠? 유진로보. 그 다음 또 뭐예요? 마지막 해성에어 로보틱스. 다 올랐죠. 다 어디서 나갔어요? 음봉에서 나갔잖아. 그지? 자, 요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영상을 미리 찍어드린 거예요. 어, 이제 따끈따끈한 스물세 시간 전이야. 그러니까 주말에 공부하신 분들은 오늘 다 플러스 봤을 거라고.
지금 제가 좀 기대하고 있는 게 이제 이 티로보틱스 요거랑, 그리고 나우로보틱스, 그리고 해성에어로보틱스, 얘네가 아마 사고를 한번 칠 거예요.
뭐라고요? 사고 친대잖아요. 자, 파란불이잖아요. 그죠? 티로보틱스 파란불이잖아요. 그지? 오늘 팔 퍼센트 급등 나오고 있죠? 자, 이거 어떻게 되겠어? 이제 쏘는 거야.
내가 어디까지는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이만 삼백 원까지는 무조건 먹는다. 어, 이게 뭐, 뭐, 무슨 자리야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딱 이십 퍼센트 좀 넘죠? 이십일 퍼센트 정도 자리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서 여러분들 추천하는 데들 나올 거야. 왜? 양봉이 나왔으니까 더 간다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다른 겁니다. 오를 때 주는 사람이 있고 오르기 전에 파란불에서 주는 데가 있습니다. 파란불에서 주는 곳은 대한민국 상위 오 퍼센트 말고는 주질 않아요. 구십오 퍼센트는 다 어디서 준다? 이런 데서 준다. 자, 이거 어, 티로보틱스 막 이만 사천 원 찍을 때 뭐라 그래요? 이거 오만 원 간다. 이런 영상 봤잖아. 어? 여러분들 이제서야 간다고 하잖아. 여러분들 현대무벡스 어? 내가 주구장창 여기서 사라고 했잖아. 오늘에서야 현대무벡스 여, 뭐 여기 더 간다? 당연히 더 가지. 왜? 매물대 다 뚫었고 전고체 전고 뚫는 자리야. 이런 것도 여러분들 누가 못 잡아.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어. 여기서 일억 박을 수 있어? 못 박아요. 여기서 박아야지. 안 그래요? 이게 다른 거라고요, 여러분들. 어? 자, 이런 거 클로버. 여러분들 이거 뚫는 자리잖아. 가는 자리야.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누가 못 주냐고. 이거 누구나 다 아는 거잖아. 왜? 로봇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전고 뚫는 자리 그냥 뚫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클로봇을 사라고 하거나 어? 현대무벡스 이제 사라고 하는 사람들 있죠? 나쁜 사람들이야. 물론 내일 사서 아침에 갭만 안 뜬다면 여러분들 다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건 누가 못하냐고. 여러분들 할 수 있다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이거 그냥 이거 맞춰가지고 전고 뚫는 자리 라인 잡아. 잡은 다음에 여기 뚫는 자리에서 단타 치는 거야. 손절가 여기 사만 이천오백 원 잡고. 이런 거 누가 못하냐고 여러분들. 그건 전문가가 아니에요. 사기꾼이야, 사기꾼. 사기꾼이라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오늘 첫 번째로 꼭 사야 되는 종목을 알려준다면 우선 레인보우로보틱스. 요거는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이건 지금 사도 돼요. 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마지막 구간입니다. 이 자리가 마지막 자리예요. 마지막. 이제 마지막 레인보우 쏘기 직전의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는 여러분들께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추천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이거 기존자 영역이라서 목표가만 잡아줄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 자리라고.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내일 꼭, 내일 꼭 여러분들이 잡아줘야 되는 종목이고, 왜 근데 이건 주냐? 얘는 여러분들 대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갈 거예요. 계속 갈 거기 때문에 이 자리 밑에서는 사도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얘도 제가 여기서 잡아도 된다라고 했죠. 그죠? 얘네 어디까지 보라고 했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얼마? 칠십오만 원. 두산로보틱스 얼마? 여기. 여기까지 충분히 간다. 근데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어디 뚫어야 된다? 여기 뚫어야 된다. 구만 구천칠백 원을 뚫어야 십만 팔천 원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목표가 여기 잡아놓고 어느 구간까지 어, 물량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확인해서 계속 공유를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오늘 조금 이제 로봇 중에서 잡아줄 것들이랑 오늘 또 오늘만에 또 오늘 월요일이잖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을 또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 폭등 딱 지금 자리에서 두 배 갈 종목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어떤 회사입니까? 미국에 엔비디아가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네. 메타가 인수하려고 했는데도 거부 때린 우리나라의 아주 자랑스러운 퓨리오사 에이아이 대표입니다. 저는 이 백준호 대표가 진짜 멋있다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얘기하는 게 뭐예요? 내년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려면 뭐, 뭐다? 인생의 반전을 노려라. 그쵸? 내 인생의 반전을 노려라. 계좌에 반전이 찾아온다. 그래서 반전에서 반도체와 전력 정말 많이 얘기를 했죠. 그래서 시월달, 십일월 다 맞춰드렸고 십일월에도 제가 꼭 로봇 준비해라. 자율주행 준비해라. 그쵸? 그 다음 뭐요? 전력 준비해라. 라고 여러분들께 정말 많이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지금 이제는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오늘 공유를 드릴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 딱 두 배 봅니다. 딱 두 배 보고 있고요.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로 엔비디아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공유를 드릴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사연 보내주시고 그러신 분들은 무조건 엔비디아 남겨주시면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사야 돼요. 지금. 왜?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바닥권에 있습니다. 완전 바닥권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쌍바닥에 뭐요? 빛의 기둥까지 박혀있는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뚫는 습관 날아갑니다. 그쵸? 뚫는 순간 날아갑니다. 그래서 뭐라고요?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로 엔비디아 라고 남겨주시면 엔비디아 관련주 무료로 드릴 테니까 어, 받아가시고, 자, 오늘 난리난 종목 있죠? 여기 텔레그램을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딱 이렇게 잡아드려요. 이게 언제냐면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수요일, 수요일, 십이월 삼일. 그죠? 십이월 삼일이 이 자리예요, 이 자리. 딱 파란불 나온 날. 봐봐, 정확하잖아. 파란불 나올 날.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 근접을 갑니다. 상한가 거의 나왔죠. 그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드리는 거예요. 파란불에 항상 드립니다. 항상. 자, 근데 뭐야? 빛의 기둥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익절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나머지 물량은 한 번 더 내일 쏠 가능성이 높아요. 그거 보면서 어, 물량 조절하시고, 한 번 더 쏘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물량 남겨놓고 어, 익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익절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 그래요? 계좌를 지키는 매매를 해라. 그래서 뭐예요? 수익이 나면 일 퍼센트 기부해야 된다. 어디다가? 유니세프에. 그쵸? 이거 여러분들 꼭 하셔야 되고. 그래서 아까 그거는 내년을 준비하는 종목이고, 제가 오늘 뭐라 그랬죠? 이번 주 폭등 나올 종목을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지금부터 필기 준비하세요. 자, 첫 번째 유진 로봇입니다. 자, 오늘의 one pick 종목이에요. 자, 오늘의 one pick, 우리 구독자분들을 알죠? One pick은 항상 뭐요? 슈팅이 나옵니다. 항상 나와요. 그죠? 여러분들 물량이 들어오고 있고 수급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뭐라 그랬죠? 빛의 기둥 네 개 이후에 떨어지고 나서 빛의 기둥 구간을 지지받고 뚫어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 대형 상승이 나온다고 했죠. 그죠? 조만간 대형 상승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아직 여러분들 자리가 좋기 때문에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들 다 공유를 해줬던 거야. 티로보틱스. 자, 요것도 여러분들 내일 들어가도 무방해요. 어, 내일 들어가도 무방하다. 양봉인데 왜 줘요? 그 여기 원래 여기서 다 나갔는데 이건 한 번 더 여기까지 먹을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한 번 더 드셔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해성에어로보틱스. 이제 로봇이 바닥에 있는 게 많이 없어요. 많이 없고, 그래서 바닥에 있는 것 중에서 드리는 거니까 이거 여기까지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차피 구독자분들은 여기에 있겠지만 못 사신 분들이 있으니까 요거 보시면 된다. 셋 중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원픽은 유진 로봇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어, 키포인트들은 알려드리고, 자, 이제 기존자들, 우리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 목표가랑 이런 게 좀 궁금하시잖아요. 자, 우선 클로봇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십 퍼센트짜리 하나 나올 거예요. 이십 퍼센트짜리. 이십 퍼센트짜리 하나 나오니까 그거 보면서 물량 조절을 하면 되고, 요거랑 같이 움직이는 게 뭐예요? 한국 피아이엠이죠. 그죠? 요거 이제 내려왔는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요거. 요거 오만 오천 원 구간을 깨면 물량 조금 이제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남기고 전량 익절하는 게 좋다. 그죠? 이거 우리 많이 먹었잖아. 그치? 이거 더 가더라도 이만큼 먹었으면 된 거야. 그 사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먹었으면 됐지. 뭘 자꾸 또 욕심 부려. 어? 그죠? 여러분들 더 가는 거 뭐라 그랬죠? 내 거 아니다. 신규들 여기서 잘못 들어갔다 진짜 작살난다. 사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같이 보여주는 게 뭐예요? 바로 나우로보틱스. 자, 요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잡아줬고, 요거는 여러분들 어디까지 본다고요? 그래요. 여기, 여기, 여기 이상 본다고 했죠? 요거 잘 들고 가시고, 빛의 기둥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뚫어줄 자리죠. 그쵸? 뚫을 자리니까 잘 들고 가서 또 재밌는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 채널은 음봉의 개술이라고 제가 어, 서브 채널로 강의하는 채널입니다. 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이렇게 세 개의 영상이 나옵니다. 세 개의 영상이. 요것만 보셔도 여러분들 돈을 잃지 않는 매매가 가능하다. 그래서 요것만 여러분들 꼭 필수로 보시고, 그 다음 뭘 보시냐면 요거 꼭 보세요. 요거 꼭 보시고, 그 다음 지금 중국과 일본이 겁나 싸우고 있죠. 그죠? 난리 났잖아 지금. 막 전투기 띄우고 난리 났어. 자, 그럼 뭘 누가 수혜 본다고? 한국이 수혜 본다고. 그래서 이 이거 보시면 돼요. 요거 요거 내년에 더 급등이 나올 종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영상을 언급할 때 꼭 종목을 가져가야 된다면 제가 조선, 원전, 전력, 뭐 반도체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 중에서 대장주들을 자기 자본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투자를 하시고, 제가 꼭 가져가야 되는 게 뭐라고요? 바로 요거죠. 레버리지. 뭐예요? 코스피 추종 종목이고 얘네 오천까지 간다고 했죠. 제 생각에는 이번 달에 여기 못 넘습니다. 못 넘고 다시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월봉 키를 아마 여기 라인에 맞출 가능성이 높아요. 아이고, 이거 레버리지구나. 죄송해요. 자, 월봉을 보면 지난날도 맞춰드렸고 오늘 양봉으로 마감을 했지만 제 생각에는 사천이백 포인트 미만으로 끝낼 가능성이 높고 아마 어, 여기서 좀 더 밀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어, 보수적으로 잡으면 저는 사천 포인트, 한 사천오십 포인트 정도 마감할 것 같거든요. 일봉으로 보면 사천오십 포인트가 어디냐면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여기까지 다시 재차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여기를 맞고 다시 한번 내려와서 여기 부근 여기에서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오히려 오히려 코스닥은 코스닥은 구백십일 포인트 위에서 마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기를 계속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으로 지금 많이 돈이 몰려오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레인보우를 팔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알테오젠이 코스닥 시총 일 위였죠. 이거 바통 터치 아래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밖에 없어요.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제가 좀 이따가 짧게 좀 찍어드릴 건데, 걔네 오늘 자 뭐 살짝 얘기를 해드리자면 뭐 이탄에서 얘기하겠지만, 얘네 여러분들 여기 있죠? 여기 올랐다 바로 빠질 거예요. 나 여기까지 다시 온다고 봐요. 나 여기까지 밀릴 거라고 보고 있는데 단기간에 여기까지 밀릴 거고, 내년 유월 전까지는 여러분들 이거 더, 더 이상 못 들어요. 못 뚫습니다. 여기 못 갑니다, 여러분들. 저는. 저는 여기 못 간다고 봐요. 못 가, 못 가. 여기도 쉽지 않아. 가더라도 쭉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은 제가 내년 유월, 내일 내년 하반기까지는 여러분들께 사라고 절대 얘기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이차전지를 들고 있, 왜냐면 얘는 이에스에스가 아니, 아니야. 되게 잘못 알고 있어. 여러분들 자율주행에도 얘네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 내가 좀 이따가 좀 짧게 풀어드릴 건데, 자, 어찌됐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알고 계셔라. 자, 자율주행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더 나아요, 여러분들. 나 같으면 에코프로 팔고 난 이거 들어간다고 훨씬 낫다고 봐. 왜? 내가 뭐라 그랬어? 로봇의 감속기 뭐였어? 에스피지였지. 그지? 여러분들 자율주행에 제일 중요한 게 눈이에요, 눈. 눈이 제일 중요해. 없잖아, 운전자가. 거기 들어가는 라이다 일 순위 에스오에스랩입니다. 테슬라랑 연계도 돼 있고 현대차에 납품도 합니다. 에스오에스랩이 여러분들 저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사실 여기서부터 엄청 얘기를 많이 했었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물량 아직 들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이거 갑니다. 저는 이거 간다고 봐요. 저는 이거 내년에 이거 무조건 뚫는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고, 어, 에스에스랩 같은 경우에 여기 부분에서 나갔죠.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로봇은요, 이번 주에 익절을 하는데 오십 퍼센트 정도는 여러분들 물량을 남겨두시는 게 나을 겁니다. 이번에 쏘고 나서 조정이 살짝 한번 또 나올 거예요. 어, 또 조정이 한번 나오고 다시 박스권 유지하다가 튈 거기 때문에 이제 조금 자금을 배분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탄에서 제가 또 조선주와 어, 그리고 지금 준비해야 될 또 섹터들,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탄에서 만나요. 안녕!